거래 버튼, 환전 업무, 아까 foreigner였죠? Foreigner.
Please select the button you require.
중국어. 자, 그 다음에 해외 발급 카드.
请选择交易，请插卡。
첫 번째 거 누르고, 카드 넣고, 초록 색깔 누르고, 비밀번호 6자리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초록 버튼.
请选择取款金额。
21만 원이니까 얼마, 20만 원밖에 차이 못 벌네.
네. 10,000원짜리 개수예요, 이거?
응.
네, 초록 버튼 눌러주세요. 수수료 3,600원.
7천 원 남아있네.
正在数 钞票，请稍后。
오, 깜짝이야. 오, 성공한 것 같아요.
请收好您的卡和收据。从现金投入口中 收取现金，请收好现金，非常感谢。
카드랑 명세표 받고. 성공! 성공했습니다.